그분이 야, 너 뭐 이러 하는데 아, 알겠습니다. 이거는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아, 현실적으로 그렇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아, 안 좋은 말을 들었을 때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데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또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, 이게 궁금하다고 네, 보내주셨네요.
음. 음. 아, 네. 저는 버려버려요.
어떻게 버려요?
그냥 그러니까 사실은 아, 저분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성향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길 가다가 막 앞에 사람한테 빵 하면서 막 화내는 분 있죠.
네. 있죠.
예.
네.
나한테만 할까요?
아.
<laughs> 실례지만 그분은 하루 종일 빵 하고 다니실 거예요.
아.
그러면 예.
맞아요.
그러면 그분은 하루 종일 여기 구름을 끌고 다니는 거예요.
네.
먹구름을. 그럼 우리가 볼 때 어떤 분이에요?
피해야 되는 사람이.
피해주고 또 약간 한편으로 좀 측은해 보이기도 하지 않아요?
<laughs>
아유, 아유, 오늘 좀 행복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나 혼자 노래 부르고 가면 내 거예요, <laughs> 아니에요?
네.
미안한데 그분 거예요.
아.
<laughs> 그래서 네, 부정적인 말을 한 분도 그분 거다.
그 기분은 그 사람 거다. 네.
그분 생각이다.
어머.
네, 그거면 이제 되게 심플해지는 것 같아요.
네. 와. 그러니까 그 사람 나한테만 이러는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사람, 원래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
<laughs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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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비 걸고 다니고. 그건 원래 그 사람 거다.
네. 그리고 뭔가 들었을 때 항상 부정적으로 조언해 주는 분들이 있어요.
네.
잘 들어보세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누군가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분은 실례지만 계속 안 좋게 얘기해요.
네, 맞아.
상대만 바꿔가면서.
네.
<laughs> 그러니까 뭐예요? 그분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분 그렇군요.
네.
<laughs>
그냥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맞습니다. 하고.
예.
예.
<laughs> 예, 맞습니다.
예.
이러면서.
그러니까 거기서 아, 나는 안 그래 이럴 필요도 없이 그냥 거기서 딱 최대한 끝낸다는 거죠, 그냥.
네, 네, 네. 예, 그냥 앞에서. 근데 만약에 혹시나 내가 조금 바꿔야 할 분이라면 그때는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
네. 제가 상황을 좀 구체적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같은 회사 팀장님이 그래요.
네네.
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야 되잖아요.
음.
그 사람이 내 인사 고과도 주고 내가 어떤 회사에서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할지 아니면 허드렛 일을 할지도 그 사람이 정하게 되고 그런 상황이면은 내가 그분이 야, 너 뭐 이러 하는데 아, 알겠습니다.
음. 음.
이거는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아, 현실적으로 그렇잖아요.
<laughs>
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아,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람이 늘 익숙한 말을 하게 돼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럼 그분은 늘 익숙하게 그 얘기를 들었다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럼 나라도 따뜻한 말로 샤워시켜주는 거예요, 그분을. 근데 사람이 신기한 게 뭐냐면 누군가가 나한테 아까 계속 좋은 이야기 해주다 보면 나도 뭔가 미안해서 하게 되잖아요. 예를 들면 제가 너무 이거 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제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요?
네. 네.
해서 그분한테 가서 아, 제가 우리 팀장님한테 꼭 이거 배우고 싶다고.
네.
이 분야에선 팀장님 이거 제일 잘하지 않느냐고.
그 사람한테 이거를 배우고 싶습니다.
예.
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.
네. 팀장님 저 아시겠지만 제가 많이 부족하잖아요. 팀장님 제 나이 때 어떠셨나요? 저 좀 키워주십시오. 막 이러면서 이제 가는 거예요, 오히려.
와.
<laughs>
아, 이거를.
근데 이 다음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렇게 해서 피드백 해줬잖아요.
네, 네, 네. 예.
그러면 그거 하고 나서 다음번에 꼭 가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전해드려야 돼요.
예를 들면요.
예를 들면 아, 저번에 팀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해봤더니 아, 확실히 예전보다 조금 좋아졌어요.
네.
근데 제가 아직도 좀 많이 언제면 제가 팀장님 경지에 이르겠습니까? 막 이런 거예요.
야. 야, 씨. <laughs> 아, 이거 뭐라 말을 못하겠다. <laughs> 와, 아니 그러면 <laughs> 이거는 진짜 와, 만약에 회사 생활 하셨었어요?
네.
제 생각에 계셨으면은 임원은 그냥 하셨을 것 같은데. 와, 네, 네, 네,
<laughs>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분 얘기해 주셨는데 그 임원까지 이렇게 하셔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사실 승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더라는 거예요.
네. 뭐예요?
어느 정도 능력이 비슷하면요.
네.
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을 보고 뽑는데요. 근데 너무 유능해 보이는 사람보다는 좀 뭐예요?
네.
나한테 좀 더 나의 뭘 알아주고 예, 나를 그래서 옛날에 책 제목이 이런 게 있었어요.
나를 배신 안 할 것 같은 사람. 어떤 거요?
조폭도 2인자는 착한 사람 뽑는다.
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<laughs> 진짜 그런 책이 있어요?
네, 소제목, 소제목.
아, 진짜요?
네네네네.
지금 지어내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그럼 제가 저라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아, 진짜.
<laughs>
와. <laughs>
그래서 뭔가 이제 나를 좀 알아주는 사람이랑 함께 사실 호흡 맞추고 싶지.
아. 네. 네.
예, 뭔가.
<laughs> 알겠습니다. 와, 그러니까 이 주하 효과라는 게 연꽃처럼님께서 호탕하게 웃으시는 모습이 다른 사람까지 기분 좋게 하네요. 이렇게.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요. 진짜 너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 내 페이스를 유지한다는 거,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. 이거 그냥 뭐 하시니까 다른 사람한테 해라. 팀장님이 뭐라 하면 아, 제가 그 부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아직 그 경지에 가려면 멀었습니다. 가르쳐 주시면 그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거를 아. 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외우세요.
아, 그냥 외운다.
여러분 그냥 외우세요. 그리고 이제 포인트는 미소 먹은 목소리로.
네. 아.
요거 빼볼게요.
예.
팀장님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언제면 제가 팀장님 경지에 갈까요? 저 좀 가르쳐 주십시오.
예.
이러면 어때요?
좀 그렇죠.
일로 와봐. 하, <laughs> 이럴 것 같지 않아요?
예. 아, 예.
그러니까 이 아이는 필수.
예. 아, 그다음 이거 멘트를 외워놓는다.
네네.
그러니까 사회생활이 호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이야. <laughs> 야, 돈을 번다는 건 말이지 세상에.
<laughs>
예, 근데 이게 진짜잖아요. 이게 세상이 진짜 뭐 너 맘대로 살아라 그게 세상에 이거 아니잖아요.
네네.
맞아. 언젠가는 내가 외운 거를 그 뭐 진짜 갖다 쓸 때가 필요하잖아요. 그 필요하면은 그 멘트를 미리 준비해 놓는 것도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내가 깨질 때 아, 이렇게 해야겠다. 그러니까 뭐 네.
<laughs> 사실 일본의 어떤 야구 선수인데 그분이 <clears throat> 이제 몸값이 너무 높아진 거예요.
네.
안 그랬다가. 근데 이분이 하셨던 것들 중에
네.
써놨대요. 내가 어떻게 하면 잘 될까 해서 연습은 어떻게 할 거고 막 그런 걸 다 써놓은 거예요. 달리기 연습부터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할 거고.
네네.
근데 그 중에 하나가요.
네.
내 예의를, 예의.
예의. 네.
그래서 예를 들면 먼저 가 있는다. 두 번째는 내가 물을 떠다 놓는다. 사람들한테 항상 인사한다.
네.
밝은 얼굴로 있는다. 이런 것처럼.
이런 걸 항상 일본이더라, 진짜. <laughs> 아, 그러니까.
<laughs>
근데 그 선수가 되게 진짜 위대한 선수가 됐나 봐요.
네. 그래서 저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기본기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기본.
예, 기본은 반드시 베이스여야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어떤 사람 좋으세요 하면 밝은 사람 좋아요? 여러분 어두칙칙한 사람 좋아요?
밝은 사람 좋죠. 예.
그래서 이제까지는 어두칙칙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.
아, 그러니까 스스로 어두칙칙해도 보는 건 밝은 사람 좋으니까.
그러다
예.
네네네네.
조폭도 2인자는 착한 사람.
<laughs> 아, 말씀, 기억력 너무 좋으셔.
<laughs> 그죠? 예. 방금 얘기했잖아요.
아니, 전 아까
<laughs> 그걸 칭찬하지 마세요. 그거 다 알고 있어요, 여기 계신 분들. <laughs> 그죠? <laughs>
<laughs> 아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당황하지 않고 막 이런 거 바로 나오시잖아요.
그러니까. 네.
<laughs>
여튼 뭐 그렇습니다.